어, 중국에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역사적으로 가장 유의미한 계약 중 하나, 바로 머크와 알테오젠의 계약이 성공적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건 우리나라의 바이오 산업을 시작시키는 하나의 이벤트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 바이오 대장인 알테오젠의 키트루다 에스씨가 에프디에이 승인, 같은 날 유럽 승인에 대한 긍정 의견을 받았습니다. 유럽 승인에 대한 긍정 의견을 먼저 받고 에프디에이 승인 기사가 났더라고요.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 승인만 났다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죠. 승인이 났는데 역대 한국 최대 규모의 바이오 계약이 성사돼서 성공이 됐다는 것. 두 번째로는 알테오젠의 에이엘티피 포 플랫폼의 기술이 첫 번째로 글로벌 상업화 성과를 냈다는 것. 이 플랫폼의 레퍼런스가 확실해졌다는 것. 세 번째로는 차후 기술 이전을 진행한 계약들의 신뢰도 상승, 그리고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 네 번째로 앞으로 체결된 기술 이전 거래는 더더욱 알테오젠에게 유리하게, 그리고 더 비싼 값으로 체결될 것. 마지막으로는 한국 바이오텍이 엄청난 규모의 매출을 낼 수 있다라는 그런 본보기가 되어주는 것이죠. 키트루다 에스씨의 로열티 유입으로 정말 적게는 몇천억 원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의 구조조정으로 피디유에프에이가 밀린 사례들도 있었는데요. 머크, 알테오젠의 키트루다 에스씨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예정일이라고 할 수 있는 피디유에프에이 데이트가 구월 이십삼일인데 그것보다도 빠르게 승인을 받으면서 성공적으로 이제 미국에 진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매출 일 위 의약품인 키트루다가 우리나라 바이오텍과 키트루다 에스씨를 승인, 그리고 시월 일일 출시라니, 이게 한국 바이오 플랫폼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키트루다가 글로벌 의약품 일 위이자 항암제 일 위이기 때문에 키트루다가 많은 기업들의 목표이자 이상적인 사례예요. 거기에다가 키트루다를 스탠다드로 잡고 진행을 하는 게 정말 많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런 걸 우리나라 바이오텍이 함께 진행을 해서 승인을 받았다? 우리나라의 플랫폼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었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머크와 같은 기업, 키트루다 같은 의약품이 우리나라 기업의 플랫폼을 사용해서 승인까지 받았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기업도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라는 걸 알려주게 된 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미국 에프디에이가 키트루다 큐렉스, 이제 큐렉스라고 부르셔야 됩니다. 키트루다 에스씨 제형은 이 큐렉스를 총 서른여덟 개의 적응증, 키트루다 아이브이의 주요 암종, 고형암 적응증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승인을 해주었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유럽에서도 이엠에이 산하에 있는 씨에이치엠피가 품목 허가에 대해서 긍정 의견을 냈고요. 통상 씨에이치엠피가 품목 허가 긍정 의견을 낸 경우 구십구 퍼센트의 승인이 난다고 하니까 유럽에서도 거의 승인이 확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연내 이씨 최종 허가가 된다면 사 분기에 승인이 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유럽에서는 키트루다 에스씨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이미 진행된 임상 삼 상 결과를 좀 간단하게 봐보시면 키트루다 에스씨는 기존 정맥주사와 동등한 효능 그리고 안정성을 이미 입증을 했었고, 가장 큰 차이는 당연히 투여 시간이죠. 기존 정맥주사는 준비부터 투여까지 삼십여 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알테오젠의 플랫폼을 적용시킨 키트루다 에스씨는요, 단 일, 이 분 정도면 투여가 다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환자와 의료진 모두에게 편의성이 크게 개선되는 건데요. 이게 에스씨 제형은 의원급 병원이나 지역 커뮤니티 클리닉에서도 투여가 가능하다는 점이 중요한데, 대형 병원 인프라가 부족한 곳들, 그러니까 미국처럼 국토가 넓은 나라들 있잖아요. 이런 나라에서 환자 접근성을 높여줄 수 있는 엄청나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향성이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하는 의료 접근성 불균형 해소 정책 기조랑도 맞닿아 있어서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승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환자는 더 빠르게 더 편하게 치료받고 의료 시스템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모두가 윈윈을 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다들 아실 내용일 것 같은데 이미 머크 측에서 미국에서 키트루다 에스씨가 승인 후 이 년 이내에 기존 키트루다 사용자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에스씨 제형으로 전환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밝혔고요. 뉴욕타임즈 그리고 머크 측에서도 에스씨를 경험한 환자는 아이브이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편의성에 있어서의 차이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비용적인 부분도 결국에는 모든 그런 의료 시스템 같은 걸 사용했을 때 에스씨가 더 싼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직 에스씨 제형이 보험에 적용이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이 된 건 아니지만 된다는 가정하에는 무조건 다 에스씨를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먼저 승인을 받은 면역항암제 에스씨 제형을 예시로 왜 이 키트루다 에스씨가 훨씬 더 뛰어난지, 알테오젠의 플랫폼이 더 뛰어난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넘어갈게요.
먼저 승인을 받았었던 면역항암제 에스씨 제형, 티센트릭 에스씨랑 옵디보 에스씨가 있죠. 이 두 개는 할로자임의 파트너예요. 할로자임의 파트너인데 알테오젠의 플랫폼을 사용한 키트루다 에스씨는요, 일, 이 분 만에 투여가 가능한데 반해서 티센트릭 에스씨는 칠 분, 그리고 옵디보 에스씨는 삼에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명시가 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의 에스씨 제형 플랫폼 자체가 이미 투여 시간에 있어서도 우위에 있는 걸 증명해내고 있고요. 특허 부분에 있어서도 최근 머크와 알테오젠 측이 거의 뭐 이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플랫폼에 대한 선호도가 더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심플하게 이것만 봐도 알테오젠의 기술적 우위가 보여지고 있고, 전태현 부사장님도 이번 케이아이더블유에서 키트루다 덕분에, 키트루다 덕분에 빠르게 계약을 원하는 글로벌 빅파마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고요. 열 개 이상의 기업들과 엠티에이 중이라서 테스트, 어, 실제로 진행 중인 것들이 있다, 공동개발 중인 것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최대 일곱 개 기술 이전을 이, 삼 년 이내에 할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것 자체가 할로자임을 거의 그냥 압살하고, 어, 알테오젠이 떠오를 수 있는 태양이라는 근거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키트루다 에스씨가 승인을 받음으로써 더더욱 그런 근거들이 강해지게 된 것이니까요. 앞으로의 기술 이전 계약 더 탄탄하게 더 좋은 조건으로 알테오젠이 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앞서서 간단하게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이 키트루다 에스씨에서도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트럼프 대통령이 약가 인하를 강조하고 있는 것도 맞는데, 여기서 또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게 의료 환경, 진료 장소에 치우치지 않은 의료 환경을 강조하고 있기도 해요. 이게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기조와도 맞물려 있는데요. 대형 병원과 의원격 간의 약물 투여 수가를 비슷하게 만들고 의원 기반 투여를 장려 용이하게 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씨는 의원에서도 투여가 가능해질 수 있기에, 집에서는 아닙니다. 의원에서도 투여니, 투여가 가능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메리트인 거고, 키트루다도 이제 에스씨로 나오게 되었으니까 당연히 머크 측에서도 더 이런 부분을 많이 마케팅을 하겠죠. 알테오젠은 이런 정책적인 기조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있어서 선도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 그리고 편의성, 환자와 의사들 모두가 편한 이 에스씨 제형은 글로벌 트렌드가 될 수밖에 없는 건 이제 다들 아시겠죠? 거기에다가 아이비와 에스씨의 의약품 가격, 리스트 가격은 거의 동일해요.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늦게 나왔다고 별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알테오젠의 플랫폼을 사용한 키트루다 에스씨는 기존 키트루다 아이브이 대비 모든 게 다 동등하고 비열등성을 입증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키트루다 아이브이 제형은요, 원래 이천이십팔 년이었는데 이천이십구 년 메디케어 가격 협상 대상으로 조금 연기가 되줬어요. 그래서 에스씨 제형은 아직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만약 불확실성 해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알테오젠의 jump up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중 하나겠죠. 마지막으로 특허 이슈 그냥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저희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도 랩원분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할로자임이 지방법원에 특허 소송을 제기한다는 얘기가 있다. 이제 특허 소송은 임시금지 명령 신청이 가능하다. 가처분 신청이 가능해서 이게 받아들여지면 최장 십사 일, 그리고 법원 판결까지 판매금지 처분 유지가 가능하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알테오젠에게도 소송 침해가 걸리는 거 아니냐, 그럼 너무 노이즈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그런데 일단 현재의 상황을 정리해보면요, 이미 머크는 피지알을 통해서 특허 유효성의 균열을 냈어요. 할로자임은 일부 특허를 포기했다라고 이전 특허 관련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판매금지 가처분 같은 경우에는 공탁금 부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주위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공탁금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판매금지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어, 이걸 할로자임이 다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 공탁금도 이걸 다 뛰어넘을 정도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키트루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laughs> 팔리는 의약품이죠. 사십조 원의 의약품을 위한 공탁금? 그걸 할로자임이 부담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빅파마도 아닌 그냥 바이오텍이 그런 걸 부담을 할 수 있을까요? 안 그래도 할로자임은 이제 특허 만료를 앞두고 있고, 뭐 당연히 뭐 근 몇 년 동안은 매출이 계속해서 나오겠지만 분명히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한 기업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리스크를 가져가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실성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향후 피지알 타임라인 계속 있죠. 이 향후 피지알 타임라인에서 어, 심리나 서면 공방이 예정되어 있고, 최종 심판이 이제 이십육 년 이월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음, 이런 노이즈가 있을 때 만약에 급락을 한다면 엄청난 <laughs> 기회지 않을까. 내년에 코스피 이전까지 진행이 된다면 알테오젠은 또 다른 기업이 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와중에 알테오젠의 특허 존속 기간은 이천사십삼 년까지 연장이 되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알테오젠은 공장 증설을 진행하고 있죠. 자체 생산시설을 위해서 이천오백억 원을 투입해서 이천이십칠 년 말 완공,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지엠피 상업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해요. 이게 나중에 또 알테오젠의 캐시 카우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사회 결의 일정도 이번 달 시월 일일에는 키트루다 에스씨 출시, 그리고 내년 코스피 이전, 그러니까 특허 노이즈는 <laughs> 이런 것들, 거기에 이중항체나 에이디씨 관련 라이선스 계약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상황에, 추가 에이디씨 라이선스 계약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에 기회가 될 수 있겠다. 급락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알테오젠의 이번 호재가 왜 바이오 섹터에게 호재일 수 있느냐. 알테오젠이 지금 코스닥 일 등 기업이죠. 코스닥 바이오의 일 등 기업인데 알테오젠이 코스피 이전으로 코스피에 가게 된다면 그 자리를 채울 리가켐바이오, 뭐 에이비엘바이오, 올릭스 이런 대형 바이오 기업들이 분명히 좋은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럼 패시브 자금도 어느 정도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이 글로벌 top tier가 되어주고 글로벌 top tier가 되면서 성공 사례, 본보기를 보여주게 된다면 바이오 섹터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최근 그래도 글로벌 빅파마들과 기술 이전 계약을 옛날보다 훨씬 더 탄탄하게 잘 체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바이오 구조적 성장에 있어서 알테오젠이 정말 큰 역할을 해주고 있다. 알테오젠의 자리, 그리고 알테오젠을 따라서 대장이 살아있다면 그 아랫단에 있는 기업들 좋은 영향 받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기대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지금 바이오를 놓치면 올 하반기 시장 전체를 놓치는 겁니다. 바이오가 어렵다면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이 세 개만 들고 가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드렸던 말씀 기억나시나요? 모두가 위험하다고 하는 바이오 투자는요, 반대로 비교할 수 없는 상승 여력을 갖고 있습니다. 원리버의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는요, 매월 이 회 제공되는 심층 강의와 실시간 라이브, 매주 삼, 사 회 시황 해설 칼럼, 상시적으로 운용되는 단톡방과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헤지 섹터 전략까지 함께 제시됩니다. 좋은 바이오 기업은 언제나 ten bagger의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읽는 투자, 바이오 시그널 랩에서 원리버와 함께 시작하세요.